어머, 브라를 하셨네? <laughs> 큰 해파리 같기도 하고. 오, 답답하겠다. 어떻게 잘못했다.
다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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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카포즈에서 <laughs> 빠바박 삼백육십 도로 다쳐. Oh my, 이거 진짜 사람이에요?
이거
쪼꼬미들 안녕! 또 일주일이 지났네요. <laughs> 제가 돌아왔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또 무슨 얘기를 나눠볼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저렇게 런웨이에서 입는 옷을 실제 생활에도 입을 수 있을까? <laughs> 저런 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들 많이들 궁금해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과 나눠볼까 합니다.
특이한 런웨이 같은 거 보면은 모델들 진짜 힘들겠다.
극한 직업이죠.
그리고
<laughs> 이거를 내가 입을 수 있느냐 없느냐만으로 보기에는 사실 무리가 있어요. 왜냐면은 그 컬렉션이라는 게 물론 대중들을 위한 옷도 있지만 디자이너의 예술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작품 전시처럼 이렇게 예술 작품처럼 생각해 주셔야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 디자이너의 어떤 환상이나 이런 거를 보여지게끔 이렇게 저희는 펼쳐주는 매개체로서 근데 쓰이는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 어, 있을 수 있는 일이죠. 하지만 내가 입을 수 있, 있냐 없냐 실생활로 이거를 현실적으로 따져보자면 없을 수도 있죠. <laughs> 사실 저도 입으면서도 저도 인간이고 제 생각이 또 있잖아요. 허, 이런 거 왜 만들까? <laughs> 어, 뭐 이런 거 입을 수나 있어 하고 생각하는 적도 사실은 많이 있긴 있었거든요, 속으로는. <laughs>
몇 번 서보셨어요?
해보진 않았는데 고등학교 때부터 모델 일을 했는데 시즌마다 기본으로 오십 번 이상을 쇼에 섰던 것 같아요. 이렇게 친다면 아마 몇천 번은 되겠죠?
특징은 어떻게 될까요?
런웨이라고 하면은 사실은 그 디자인 선생님이 구현하고자 하는 자기 패션에 대한 환상을 이번 시즌에 그걸 발표하는 작품 전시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게 사실은 이렇게 구분되어 있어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프레타포르테하고 오트쿠튀르라고 나눠져 있어서 오트쿠튀르는 좀 예술적이고 그 디자인의 비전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반면에 프레타포르테는 ready-to-wear라고 해서 입을 수 있는 기성복 위주로 하죠. 판매 위주로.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섞여 있어요. 사실 프레타포르테하고 오트쿠튀르가 나눠지지 않기 때문에 그 기본 컬렉션에서 피날레나 마지막 드레스 룩에서는 약간 환상을 보여주고 그 앞에 옷들에는 좀 ready-to-wear 같이 기성복으로 많이 보여주죠.
톰 브라운 이게 좀 화제가 됐었어요.
아, 완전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음, 음악 좋다. 어, 되게 천천히 걷네? 어, 빨리 걷지 말라 그랬나 보다. 아, 머리에다 장식을 했구나. 귀마개인 줄. <laughs> 아, 번호를 들고 나오네?
저런 건 뭘까요?
컬렉션마다 저런 경우 있어요. 룩을 이렇게 딱 알 수 있으니까 바이어들이 바로바로 이렇게 픽할 수 있게. 아니면 컨셉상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저 뭐지?
여기 여자분이에요?
전자기스 남자예요.
남자분이에요? 아, 어머, 다리 너무 예뻐. <laughs> 나보다 더 예쁜데? 어머, 너무 예쁘다, 다리. 어머, 브라를 하셨네? <laughs> 어, 가슴이 나보다 큰 것 같은데? <laughs> 와우. 어머, 여자같이 걸으라고 했나봐. 지금 보니까 다 그렇게 걷네. 이거 뭐야? Low rise야? 뭐야? 헉, 뭐야? 어, low rise인 거지? Wow. <laughs> Wow, wow. 어, 근데 되게 혁신적이네, 디자인이.
이런 게 이제 유행으로 되는 거예요.
유행이라기보다는 그냥 브랜드가 추구하는 어떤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저게 팔리진 않겠죠, 사실. 그냥 쇼에서 자기가 어떤 느낌으로 이거를 브랜드 전개를 하고 싶은지 그냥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서 이제 팔만 옷 사실 정해져 있잖아요. 저런 옷들은 팔리진 않을 거라고. 그래서 근데 그 보여주는 거죠, 섞여서. 근데 재밌다.
좀 특이한 경우죠, 이거는.
어, 이런 경우 많이 있는데? 어, 더 심한 것도 많은데 뭐. 근데 이렇게 하니까 와, 오.
이게 제일 화제가 됐.
오, 파워워킹 하시네요. <laughs> 오, 어머, 어머, 강남스타일. <laughs> 어머, 이거 봐, 끼, 끼쟁이네. 어머, 어머, 웬일이야. 어머, 이렇게 걸으라고 시켰나? 자기가 이렇게 걷는 건가? 어머, 우리 이렇게 걸으면 완전 혼났는데요. <laughs> 네, low rise 할 때 극단적이다.
이게 어떻게
<laughs> 톰 브라운 제가 알기로는 옷이 약간 쉐입으로 승부 보고 딱 떨어지고 좀 이렇게 보수적인 느낌이 강한 브랜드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혁신적으로 바꾸려고 했었을 것 같아요. 영하고 조금 더 힙하게? 그냥 보여주기에는, 왜냐면 톰 브라운 자체가 기본적으로 쓴 소재가 약간 트위드나 좀 이런 소재다 보니까 답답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더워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소재를 안 쓸 수는 없고 좀 더 시원하고 영해 보이게 약간 팍 사람들이 이 느낌이 나게, 그리고 어쨌든 노이즈 마케팅이어서 이게 마케팅 이슈화 되는 게 효과가 크단 말이죠. 그래서 저기 와가지고 아마 레포트 쓰는 기자들 엄청 많을 거란 말이죠. 근데 확 떴으면 확 쓰잖아요.
어.
그런 마케팅 효과를 보려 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아, 저 저런 적 있었어요. 진짜 울었던 적 있었어요.
아, 진짜요?
저 완전히 그냥 올시스루였는데? 요즘 애들은 그 니플 패치라고 이런 얘기 되나? 요즘 그런 보조 속옷이 되게 잘 나온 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 입고 요즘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때는 그런 게 없었어. 갖고 만약에 헉! 막 물건을 저기 못 입겠는데 하면은 야, 넌 당장 아웃이야. 약간 이런 경우였죠.
아,
매장당하고. 어, 빅토리아 롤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디자이너예요. 근데 이건 봤어요, 이거는.
아, 이거 봤어요.
어, 너무 예쁘다. 옷을 진짜 잘 만드는 디자이너예요. 아, 이거는 그냥 되게 노멀한데? 어, 예쁘다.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
근데 되게 드시하게 하셨네? 원래 되게 수트 같은 거 많이 하시는데. 음, 어, 봤어요, 봤어요.
이런 거.
이거 안 그래도 봤어요. 너무 재밌다고 생각했어, 나는. 근데 이런 게 디자인의 환상을 이렇게 실현해주는 케이스인 거죠. 이거 오뚜꾸들이잖아요, 그죠?
네.
음. 아, 너무 재밌다. 이렇게 인형, 인형 옷 입히는 것 같지 않아요?
어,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오, <laughs>
이거는 무슨 의미?
음, 이렇게도 패션을 비틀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어,
어, 근데 걷기 힘들겠다. 이게 균형이 안 맞으면 달랑달랑달랑 거려가지고 <laughs> 되게 힘든데. 어, 너무 예쁘다 이거는.
이런 거 이제 판매 거의 안 하는 거죠?
돈을 많이 주면은 판매하죠. 오뚜꾸뚜리 같은 거는 이건 몇십억 할걸요? 어, 그래. 아, 근데 진짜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데?
가서? 가서?
어, 귀신이 같이 가는 것 같아. <laughs> 동숙이랑 같이 가는 느낌인데?
동숙이?
<laughs> 어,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런 현실을 담았다. 왜곡된 현실.
사실 이거는 보는 사람들의 주관적인 평가가 같이 반영되는 거니까 어떻게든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이 디자이너가 말하고자 했던 거는 보여지는 거와 보여지지 않는 거의 다름하고 약간 아름다움을 비틀어 설명한 것 같은데요? 음, 어떤 컨셉은 다 얘기해줘요.
그런 어떤
디자이너가 설명해줘요. 그럼 이제 거기에 저희가 표정 연기도 하고 하는 거.
어 이거
헉, 어, 이것도 재밌다. 근데 이게 보, 보일래나? 보이겠지?
이거 그 이어폰으로 알려줬대요.
아, 진짜요?
언제
아, 근데 샤니까 약간은 보일 것 같긴 한데.
어떻게 하든 설명만 잘하면 이게 예술이다. 뭐 이런 댓글.
<laughs> 아니, 뭐 저런 거는 예술도 마찬가지 아닌가? 뭐 사실 다 이해할 수 있는 게 그 작가만큼이나 뭐 있겠어요? 다 그게 주관적인 평가가 들어가는 건데. 근데 이렇게 다양하게 하기 때문에 패션이 발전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다양성이 없다면 저는 그건 죽은 세계 아닌가? 그쵸? 저는 좋은데요? 다양할 수 있으니까. 사람들의 편견을 약간 트위스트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저는 재밌고 좋은데요? 벨라 하디드, 아, 이거, 이거 너무 좋았어요. 저 이거 봤어요. 이거 다 봤어요. 옷이 만들어지니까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저 스프레이가 어떻게 섬유가 되는지.
이런 비슷한 어떤 경험
사실 외국에서 저렇게 오트쿠튀르 컬렉션 하거나 이러면은 모델이 거의 옷을 다 벗고 있어요. 그 티팬티만 입고, 그럼 입체 재단을 해요. 천을 대갖고 바로 만들어요. 가봉을 해서 완전히 핏이 몸에 완벽하게 핏 되게끔. 그런 경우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럴 때 약간 저런 느낌이죠. 디자이너가 옷을 대갖고 바로 재단하니까. 저도 외국에서 일할 때 처음에 그게 되게 신기하긴 했었어요. 핏감이 진짜 다르긴 해.
대단하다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사실 저희는 저게 일상이니까. 아마 벨라 하디드도 그냥 하던 대로 했을 거예요. 그냥 거기다 표정 연기만 했을 뿐인 거지. 지금 몸이 여성의 곡선이 나타나고 너무 이쁘잖아요. 근데 걸을 때도 약간 이렇게 출렁출렁하면서 걸으니까 더 이뻤어. 어, 이것도 봤었어. 너, 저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 어머, 무중력 상태 같아. 큰 계란이 걸어가는 것 같아. <laughs> 어, 맨발로 걷는구나. 이런 건 안 해봤죠.
어떨 것 같아요?
폐소공포증 같은 게 있어가지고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숨 쉴 수 있을까?
어, 맞아요. 그래서 밀실 공포증이 없는 모델만 섭외를 했대요.
네. 아, 아, 너무 재밌다 근데. 헉! 큰 젤리볼 같아. <laughs> 막 박수 치잖아. 신났어 사람들이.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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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요?
뭘 표현하려고 한 것 같으세요?
디자인 퍼포먼스죠, 어떻게 보면. performing이라고 하는 게 더 낫겠다. 사실 이런 옷을 팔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약간 미래지향적인 느낌 아니에요? 그죠? 큰 해파리 같기도 하고. <laughs> 오, 너무 답답하겠다. 어떡해. 근데 저것도 이 사람들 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또 되게 힘들어요, 또. 사람들 저렇게 앉아있으면 다리 꼬고 있으면 저걸 다리 치인단 말이에요. 저것도 막 조심해야 되고. 못했다.
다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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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한번 벌려줘야 되는데, 저런 거는? 타포즈에서. <laughs> 빠바박 삼백육십 도로 다쳐. 어, 박수 친다. 와, 앞에 애기들 좋아해. 내시경 공포증 있는데.
어린 시절 불확실한 미래를 <laughs> 불려진 풍선으로 표현을 하고 그게
음. 아, 옷이 이렇게 들어가는 순간 뭐 다시 태어난다 뭐 그런 얘기네요. 그죠? 오, 얘기를 들으니까 딱 와닿네요. 내가 모델이었으면 진짜 되게 힘들었을 것 같긴 해요. 하루 종일 산소가 부족해서 <laughs> 머리가 어지러워서. 후세인 샬라얀도 또 획기적인 디자이너죠. 오, 어, 이 정도면 되게 노멀한 거 아니에요? 뭐가, 뭐가 나와요? 어, 예쁜데? 오! 아, 이것도 봤다. 저 봤어요. 옷이 녹는 거죠? 아, 그래 그래. 와우, 나 이거 너무, 이것도 신기했어. 맞아. 근데 아마 저 모델 두 명은 목욕비까지 돈을 더 많이 줬을 거예요. <laughs> 와우. 그쵸? 힘든 게 있으면 조금 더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똑같아요. 여기도 인기 많은 모델 더 많이 주죠. 눈 뜨고 있기가 너무 어렵겠는데? 눈 감고 있는 거죠 지금? 근데 뭐 돈 주면 해야지. <laughs> 음... 어, 이런 옷은 워킹하기 너무 쉬울 것 같은데. Oh my, 이거 진짜 사람이에요?
이거. 네.
마네킹 아니에요? 잠깐만, 진짜 사람이에요? 아, 근데 무거워서 들고 갈 수가 있어? 어머, 살아있네! <laughs> 다리 움직였어! 와우, 무서워! 너무 무거울 것 같은데? 저거 들 수 있나?
이거 처음 보셨어요? 들고 싶어요?
어머머머.
매달리고 싶어요?
어, 전 들고 가는 게 나아요, 차라리.
아, 진짜?
예.
이거는 뭘 표현하려고 한 걸까요?
인생은 고행길이다. <laughs> 쉽지 않다. <laughs> 와, 아, 어머머머, 어머머머, 세상에. 진짜 같은 마네킹인가? 못 들 것 같은데, 무거워서. 근데 아까 보니까 이렇게 매달려 있는 모델이 그 아래 모델이 감서 무릎으로 계속 찍던데요, 머리를. <laughs> 와, 저것도 극한 직업이네, 진짜. 쉽지 않네. <laughs> 지금 쇼 안 하길 너무 잘했는데. 네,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컬렉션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너무 재밌었어요. 패션쇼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직접적으로 요 장면만 보면 막 쇼킹하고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사실 이런 룩 같은 경우에는 오트쿠뚜르라고 해서 그 디자인의 환상을 보여주고 작가들의 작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다가오기 쉬우실 것 같아요. 어, 어쨌든 이렇게 다양하게 디자이너들이 자신의 비전을 보여주고 패션의 환상을 보여주는 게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런 부분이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또 패션계가 계속 발전할 수 있는 거고, 저희는 또 그런 거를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기니까 또 눈이 즐거운 거고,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릭 오웬스.
제일 충격적이었던 거.
매달려 있는 모델의 입장을 생각하니까 <laughs> 어 정말 너무 힘들 것 같아. 와우. 네, 쪼꼬미들 오늘 이렇게 해서 컬렉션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 주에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구독 잊지 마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